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유성구 계산동 신도시 저렴한 상가주택 건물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1000세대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도 778세대, 그리고 해당 건물 인근으로 상가주택과 다가구주택이 빼곡히 밀집된 주거 밀집지역 배후 세대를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700세대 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2500세대와 다가구주택과 상가주택에 둘러싸인 상권이고요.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학원가, 먹자 상권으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들을 보시면 대부분 신축 건물이 밀집해 있어 이 도시가 깨끗하고 인근에 혐오시설, 유해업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 뒤에 이런 나대지 있죠? 이런 나대지에 상가주택과 다가구주택이 계속해서 건축이 되기 때문에 도시의 상권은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젊은 신도시이고, 지금 현재 가치보다는 미래 가치가 더 좋은 신도시 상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물은 바로 앞에 보이는 3층 건물입니다. 1층에 음식점, 2층과 3층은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66.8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이 98.7평입니다. 지상 3층이고 지하는 없습니다. 준공연도는 2013년도에 건축이 되어 있고 땅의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전면도로가 왕복 2차선 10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 보증금은 약 5,500에 월 차임 255만원이고 해당 건물의 매매 가격은 6억 7천만원입니다. 건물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1층에 중국 음식점, 여기가 주출입구입니다. 승강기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건물 내부 상태는 이렇습니다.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게 2013년도에 건축된 건물이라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 2층에 3룸 한 가구, 3층에도 3룸 한 가구. 2층과 3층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는 주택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관리 차원에서도 아주 편리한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타 건물보다 상당히 저렴하게 매물로 나와 있는 3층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수익률도 월세가 255만원인데 이 정도 수익률은 괜찮습니다.